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피디 뭐야?
아, 주린이에요?
아, 진짜 주린이를 모신 거야? 저 아세요?
아니요. <laughs>
아, 저는요 주주총회 대주주입니다. 주식 투자를 해보셨어요? 네.
아니요, 들어만 보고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주식이 뭐예요?
주식, 혹시 주로 먹는 음식을
<laughs> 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나하고 좀 케미가 맞는 것 같아. 자, 오늘 저 주린이를 모신 이유는요, 젊은 분들이 요즘 주식 투자를 좀 많이 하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주식이 뭐지? 주식을 어떻게 하는 거야? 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일 먼저 주식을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자본을 모아야 한다.
오, 이거 맞는 말이죠. 그럼 자본을 모았어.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산다?
맞아요. 그 사는 곳. 그래서 오늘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곳, 증권사의 주식 개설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안 해봤죠?
네.
예. 증권사 하면 떠오르는 회사 있으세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
삼성? 또 <laughs> 애플? 아, 모르겠어요.
삼성도 있고 뭐 케이비도 있고 많습니다. 오늘은 그 키움증권사 개설하는 방법을 주린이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자, 그러면 키움증권 주식 개설하러 가겠습니다. 주총! 자, 키움증권 개설을 할 텐데 준비물이 필요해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핸드폰하고요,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사실 재용이 형 폰을 썼는데 성함 얘기해도 되죠?
네.
우리 주린이 서진 씨는 아이폰을 쓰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스테이션에 아니지. 나 개아저씨다! 앱스토어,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키움증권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증권.
키움증권
키움증권 계좌 개설 있죠? 예, 그거를 받기를 눌러주세요.
열기.
네, 그리고 허용을 해야죠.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개설 시작하기 누르죠. 터치해주세요. 약간의 동의를 하니까 전체 보기 및 동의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본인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통신사 설정, 그리고 휴대전화를 입력해주세요. 근로소득 체크해주시고요. 혹시 저기 한국인 맞죠?
네.
네. 내국인 설정해주시면 돼요. 국내 거주? 예. 다음, 제 이메일 주소.
다음.
예, 인간기업체 확인.
다음.
예. 자, 이제 거래하실 상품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냥 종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비밀번호 설정해주세요. 은행사를 선택해주세요. 아, 이게 말이죠. 보안이 철저합니다. 예, 핵심을 터치해주세요. 예. 본인 이름과 주민등록번호와 발급일자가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맞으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제 일 원이 아까 케이비은행에 입금이 됐을 거예요.
그 계좌에서
네, 들어왔죠? 예.
이, 이거를
예, 그렇죠. 중복 확인 눌러주시고요. 예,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설정해 주시고요. 개인정보 관련 동의해 주시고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 이제 개설이 됐습니다. 와!
부자 돼야지.
아, 계좌가 개설이 됐습니다. 계좌번호 나왔죠? 이제 여기에다 본인이 돈을 입금하고 본인이 원하는 종목을 사면 됩니다. 어때요, 서진 씨? 계좌 개설하는 거 쉬웠나요?
엄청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쉬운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돈 가져왔지?
돈이요?
음.
<laughs> 얼마나 있어야 돼?
제가 이게 털털하잖아요. 털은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동안 길렀.
예, 다듬었죠. 뭐.
아, 네.
이거 정말 잘했어. 주식 투자할 때는 가위질처럼 손절도 잘해야 돼.
아. 근데 그 막 치고 빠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주린이가 벌써 단타를 치려고 그래. <laughs> 아니 알려준 게 없는데 벌써 단타를 알고 있어. 주주총회에 투자할 생각은 없나?
아, 여기에요?
그렇지.
<laughs>
다른 대답을 안 하네. 아니 이 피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건 안 사겠다잖아.
나가!
<laughs> 어떤 종목이든 한 주를 사보세요. 아시겠죠?
네.
예, 약속해줘.
쏘.
약속.
<laughs> 근데 이 뭐예요?
주주총회. 초속만 딴 거예요.
아, 초상만 주주총회 이렇게.
그렇죠.
근데 이거 너무 쫑같이 보이는데?
예, 그거 아닙니다. <laughs> 거봐, 내 말이 맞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본다고.
가리고 있어요.
어, 미안. <laughs>